해수진주, 담수진주. 오늘 그 두 개를 비교하기 위해 주얼리즘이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얼리즘입니다. 이전 편에는 담수진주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해수진주 설명을 위해서 해수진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해수진주는 저번에 설명드린 대로 해수, 말 그대로 바닷물에서 나는 진주예요. 바닷물에서 사는 조개의 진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부분 천연 진주가 아닌 양식입니다. 천연 양식 진주. 제가 말씀드렸죠? 괄호 안에 양식이 있다고. 마찬가지로 오늘 준비한 아코야 AA급 진주도 천연 양식 진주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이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위치에서 봤을 때는 육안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10mm짜리 진주 목걸이고요. 그 다음 가운데는 8mm, 마지막으로 오늘 주인공인 8mm 해수 진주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광택이 더 빛나고 그 다음에 더 동그랗고 모양이 아름답게 잡혀 있어요. 해수와 담수의 가장 큰 차이점은 첫 번째는 가격이지만 그 가격을 좌우하는 요인은 모양과 광택, 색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은 잘 유심히 보셔야 돼요. 모양은 더 동글동글. 보시면은 흠이 해수진주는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8mm 담수진주뿐만 아니라 10mm 담수진주를 봐주시면은 여기 흠이 있거든요. 물론 동그랗지만 흠이 있습니다. 색상과 모양을 보면 정말 동글동글하고 좌우를 봐도 흠집이 좌우 위아래로 봐도 없죠. 그리고 담수진주와 바로 비교를 해드리면은 보이시나요? 광택이 해수진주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온 해수의 진주 자체가 아코야 AA급이기 때문에 가장 아코야 진주 중에서도 상급 진주입니다. 모양이 담수진주 같은 경우는 동그랗지만 아주 동그랗다고 할 순 없어요. 근데 아코야 진주는 그냥 동글동글 구 그 모양 그 자체거든요. 그리고 담수진주한테 정말 미안한데 이런 식으로 담수진주 같은 경우는 흠이 있는 진주들이 있습니다. 물론 최상급 담수진주 같은 경우에는 더 동그랗고 흠집도 거의 없지만 그래도 보편적으로 구매하시는 담수진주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흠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완전히 구체라기보다는 구에 가깝다라고 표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해수진주와 담수진주는 가격이 다르다고 했는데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냐면요.
해수진주 8mm, 그 다음에 담수진주 8mm거든요. 똑같은 미리수의 진주 두 개가 이 해수진주 8mm 하나로 한 이 정도, 목걸이의 반 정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 좀 더 낮은 퀄리티의 담수진주다 하면은 이 목걸이 전체를 이 하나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담수진주 목걸이 디자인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해수진주 목걸이 디자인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아코야 진주가 있고 그 위에 반짝반짝 보이시나요? 아코야 진주도 광택이 좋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한 알을 위에 올림으로써 포인트를 줬고요. 다이아몬드가 들어간 아코야 진주 목걸이입니다. 비즈로도 하시지만 비즈로 하시면은 이제 100만 원이 넘어가요, 보통. 아코야 진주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담수 진주보다 훨씬 비싸기 때문에 3, 40만 원대 선물하는 목걸이의 경우에는 한 알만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 알만 그냥 있어도 되지만 또 이게 진주가 은은하고 예쁘지만 또 반짝임이, 화려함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다이아몬드로 같이 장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착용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착용해봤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좀 포멀한 셔츠에도 잘 어울리고요. 그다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은은하기만 하면 허전하기 때문에 다이아몬드가 가운데서 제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해수 진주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게 또 담수 진주도 이게 좀 접근성이 높고 좋지만 좀 더 우아하고 광택 있는 진주를 착용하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해수 진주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해수진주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여러분도 담수진주와는 또 다른 해수진주의 우아한 매력에 빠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얼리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